잠을 많이 자는 걸 보니 그는 피곤함에 틀림없다. 우리 이 문장을 영작해 볼 건데 영작할 때는 항상 뭐 생각해야 돼? 그치? 주어가 뭔지 또 동사가 뭔지. 주어, 동사로 시작하지? 근데 영어 문장과 우리말과 순서가 같지 않잖아. 그치? 그럼 주어를 한번 찾아볼게. 우리말에서 주어를 찾으면 주어는 은는 이가, 그는, 그가 이런 게 이런 조사가 붙어야 주어잖아. 그치? 그래서 그는 여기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을 동사라고 하잖아. 그래서 틀림없다, 피곤함에 틀림없다 이 부분이 동사겠지. 그치? 그러면 우리 그는 피곤하다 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볼게. 그는 피곤하다. He is tired. 그치? 근데 그는 피곤하다가 아니고 피곤함에 틀림없다라고 얘기해야 돼. 그러면 어떤 표현을 써야 될까? 그치? 그럴 때는 이렇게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가 필요하지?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도울 조, 조수 같은 역할을 하잖아. 그 조동사, 틀림없다라는 뜻의 조동사는 바로 must. 근데 must는 해야 한다라는 뜻 아니에요? 응, 두 가지 뜻이 있어. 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또 어떤 뜻이 있어? 그치? 틀림없다라는 뜻도 있지. 그래서 조동사 must를 쓰면 돼. 근데 must 조동사를 쓰려고 봤더니 조동사 뒤에는 꼭 동사 원형 써야 되잖아. 그래서 must를 쓰면 is가 뭐로 바뀌겠어? 그치? 동사 원형인 be로 바뀌겠지. 그래서 그는 피곤함에 틀림없다라는 문장이 바로 이렇게 된 거야. He must be tired. 그는 피곤함에 틀림없다는 여기 이렇게 완성이 됐고, 그 다음 잠을 많이 자는 걸 보니 이 문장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영어 문장 굉장히 짧다, 그치? 왜냐하면 to부정사를 쓰면 이렇게 짧게 표현할 수 있거든? 잠을 자다는 sleep. 그런데 sleep 앞에다가 자다 앞에다가 to를 붙이면 자는 걸 보니 라는 뜻이 돼. 그래서 그는 피곤한 게 틀림없어 라는 문장을 지금 tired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지, 그치? 그걸 바로 무슨 용법이라고 하냐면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하거든. 부사적인 용법을 쓰면 문장을 길게 쓰지 않아도 아주 짧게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있잖아. 그래서 오늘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을 사용하면 우리말로는 좀 긴 표현도 to부정사로 짧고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치? 그렇다면 부사적인 용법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부사라는 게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아. 부사가 뭐지? 어떤 역할을 하지? 부사는 문장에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꾸며주는 역할을 해. 동사도 꾸며주고 형용사도 꾸며주고 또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거든. 예를 들면 동사. 다로 끝나는 말을 동사라고 하잖아. 달리다 이런 동사를 생각해보자. 그렇다면 어떻게 달린다고 할까? 빠르게 달리다. 빠르게는 품사가 우리 품사라고 하지. 사로 끝나는 말을 형용사, 명사, 동사 이런 것들을 품사라고 하는데 품사가 뭔 거야? 그치? 부사인 거지. 왜? 동사를 꾸며주잖아. 동사를 꾸며줄 수 있는 건 부사니까. 그렇다면 부사는 여기저기 다 꾸며주는 것 같은데 부사가 꾸밀 수 없는 게 있나? 응, 맞아, 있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귀여운 아기. 이 아기의 품사는 뭐야? 그치, 명사지. 이렇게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건 형용사야. 부사는 명사를 꾸며줄 수 없어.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건 형용사가 맡았고 나머지는 다 부사가 꾸며주는 거야. 그렇다면 부사는 이렇게 문장에서 여기저기서 할 일이 많잖아. 그것처럼 to부정사가 부사적인 쓰임일 때는 이렇게 <laughs> 해석이 다양하거든. 그래서 어떤 해석을 하는지 한번 볼게. 제일 많이 해석되는 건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목적으로 해석될 때가 제일 많지. She studied hard. 그녀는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에 통과하다잖아, 패스는. 근데 통과하기 위하여. to가 그런 역할을 한 거지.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위하여라고 해석을 할게. 열심히 공부했다. 공부했다라는 동사를 꾸며주잖아. 그치? 그러니까 부사적인 용법이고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가 어울리잖아. 그치? 그런데 이렇게 감정과 같이 쓰였을 때는 위하여라고 해석하면 어색하고 해서라고 해야지 어울리거든. I'm happy. 나는 행복해. 좋은 뉴스를 듣기 위하여 라고 하면 이상하지, 그치? 좋은 뉴스를 들어서 라고 해야지 어울리잖아. 이거를 꼭 외워야 될까? 만약에 감정의 원인은 해서야 라는 걸 공부하지 않더라도 나는 좋은 뉴스를 들어서 행복하다라고 해석할 것 같은데, 그치? 좋은 뉴스를 듣기 위하여 행복하다라고 하는 친구는 없을 것 같아.
하지만 그래도 좀 감정일 때 해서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고민하지 않고 감정이니까 해서라고 해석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좀 더 빠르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외워두면 좋을 거야. 그리고 또 아까 했던 문장이지만 판단을 했지. 쟤는 피곤한 게 틀림없어. 이렇게 판단했잖아. 이렇게 판단했을 때는 어떻게 해석했어? 그치. 뭐뭐 하는 것을 보니, 많이 자는 것을 보니 피곤함이 틀림없어. 되게 어울리지, 그치? 근데 위하여라고, <laughs> 위해서라는 해석법만 아는 친구들은 그는 많이 자기 위해서 피곤함이 틀림없어? 뭐 너무 이상하지, 그치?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 이런 여러 가지 해석법이 있다는 것을 알고 거기에 맞춰서 각각 좀 다르게 어울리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위해서라는 뜻만 아는 친구들이 많거든. 그러면 위해서라는 뜻을 여기저기 넣었을 때 조금 되게 어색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야. 해석법이 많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보면 특히 자랐다, 자라다, grow up 이 동사는 to부정사로 쓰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거든. 좀 특이한 경우인데 왜냐면 이 문장의 주어는 he고 그 다음에 동사는 grew up이잖아. 하지만 grew up을 다라고 끝나게 해석하지 않아. 원래 동사가 다로 끝나게 해석하는 게 동사잖아. 그치? 그런데 그는 자라서 자라서 그리고 to부정사를 다로 끝나게 해석해. 그는 자라서 회사의 president니까 회사에서 president는 대통령이 아니라 뭐겠어? 그치? 사장이 됐다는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그는 어른이 돼서 어떤 회사의 한 회사의 사장이 된 거야. 그치? 그런데 얘를 동사, 얘가 자라다니까 얘를 다라고 해석하려면 되게 어색해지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to부정사가 다 역할을 하는 거거든. 마치 물 흐르듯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해석하고 있지. 그게 바로 결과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올 때마다 아, 자라서 자라다 와 to부정사가 있으면 자라서 뭐뭐하게 되었다라 해석하면 되겠구나라고 좀 외워놓으면은 빨리빨리 해석할 수 있겠지. 그리고 하지만 뭐뭐하게 됐다라고 해석할 때도 있는데 왜냐하면 여기 봐봐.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실패했잖아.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실패했다 이러면 이상하니까 최선을 다했지만 실패했다.
이렇게 해야지 어울리잖아, 그치? 보니까 좀 그냥 어울리게 해석하는 거지, 그치? 어울리게 해석하는 방법을 써준 건데, 만약에 최선을 다해서 실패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너무 이상하니까, 그치? 얘를 몰랐어도 우리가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려면 최선을 다했지만이라고 넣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마지막, 이런 경우도 있어. 5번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조건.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렇게 해석할 때도 있거든. To know the truth. 진실을 만약에 알게 된다면 너는 충격을 받을 거야. 오, 그런데 조건으로 해석하는 걸 모른다면 진실을 알기 위해서 충격을 받을 거야. 이것도 이상하고. 진실을 아는 것을 보니 충격을 받을 거야. 이것도 이상하고, 그치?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너무 당황할 것 같지, 그치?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도 있구나라는 거를 꼭 알아서 여기 있는 1번부터 5번까지 해석법을 꼭 기억을 해야지 해석이 어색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흘러갈 것 같아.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맞는지를 해석하면서 하나씩 넣어서 한번 찾아보다 보면 익숙해지면 빨리빨리 이게 가능해지거든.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쓰임은 특히 해석법이 많으니까 여러 문장을 접하면서 해석하는 것도 또 연습을 해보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